안녕하십니까. 1번 윤진이입니다.
항상 웃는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3번 박연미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1초의 짧은 말에서 사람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으며.
안녕하십니까. 국립경상대학교 경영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참가번호 5번 전유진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행운으로 바꾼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이번 대회에 참가하게 되면서 매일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진실한 아름다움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좌우명은 오늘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내일 미래의 나의 모습을 만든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11번 경남대학교 행정경찰학부 1학년 박경민입니다.
당당한 자신감으로 빛나는 보석이 되자. 이 말은 제 좌우명으로 삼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13번 강은정입니다.
외모의 아름다움은 눈만을 즐겁게 하지만 상냥한 태도는 사람의 영혼을 매료시킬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사람이 가장 아름다워 보일 때는 자신의 일에서 최선을 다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랑스러운 경남, 경남의 자신감을 가지고 경남의 진실되게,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이 무대를 통해 멋진 날개를 달고 아름다운 나비가 되기 위해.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My name is 송영혜.
안녕하십니까. 전양현입니다.
참가번호 21번 김미희. 끝까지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22번 정은정입니다.
내적인 미와 외적인 미를 모두 갖춘 참가번호 23번 김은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24번 김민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25번 하수정입니다.
아름다워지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에 대해 자신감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你好, Hi everyone. おはようございます. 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십니까. 한국을 이끌어 나갈 지성과 뜨거운 열정.
저에게 온 기회라면 앞뒤 좌우 재지 않고 앞서 나가겠습니다.
신체 사이즈 33, 24, 34. 매력 포인트가 눈이라고 합니다. 매력 포인트가 역시 눈이라고 하고요. 산책을 즐겨한다고 하네요. 역시 이 20인치라는 가는 허리가 매력 포인트라고 합니다. 미소를 자랑하고 싶고요. 수영하고 요가를 즐겨해서 저렇게 늘씬한가 봅니다. 환한 웃음이 매력이라고 합니다. 매력 포인트가 코와 본인의 또 솔직함이라고 하고요. 좋아하는 운동이요, 축구라고 합니다. 매력 포인트가 미소라고 합니다. 좋아하는 운동은 달리기라고 썼네요. 웃는 모습이 아주 매력적이고요. 축구와 야구를 즐겨본다고 합니다. 힙 라인이 아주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구와 스쿼시를 즐겨하고 허리 라인이 매력이라고 하고요. 헬스와 수영을 자주 한다고 합니다. 눈이 아주 매력적이고 요가를 자주 한다고 합니다. 밝은 미소가 매력이라고 하고요. 역시 요가를 즐겨합니다. 눈웃음이 매력이고요. 수영과 헬스를 주로 한다고 합니다. 지금 짓고 있는 저 밝은 미소가 매력 포인트라고 합니다. 기분 좋은 미소와 골프와 헬스를 즐겨한다고 하네요. 미소가 매력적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스키를 겨울에는 즐겨한다고 하네요. 웃을 때 눈이 반달 눈이 된다고 합니다. 그게 매력이고요. 그리고 요가를 즐겨하네요. 능력이 있네요. 타인을 즐겁게 해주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이마와 가슴선이 매력적이라고 하고요. 좋아하는 운동으로는 수영과 좋아하는 운동이 배드민턴이라고 합니다.
장래희망이 패션 모델인 만큼 워킹에 자신이 있고요. 그리고 매력은 미소라고 합니다. 36, 24, 35, 쌍꺼풀 없는 눈이 매력이라고 해요. 지금 뻗어있는 저 매끈한 다리가 매력 포인트라고 합니다. 깨끗한 피부와 눈, 미소, 자랑할 것이 아주 많습니다. 입술이 매력적이라고 하고요. 요가를 거의 매일 한다고 합니다. 23, 34. 웃을 때 눈이 매력적이라고 하고요. 편안한 인상과 미소가 사람들로부터 매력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는다고 하네요. 몸매는 서양적인데요. 이 눈매만큼은 동양적이라고 합니다. 지켜봐 주세요.
네, 2006 미스코리아 경남 선발대회 참가 28분의 이 후보자들의 퍼레이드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2006 미스 경남 B 참가번호 14번 박미지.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2006 미스코리아 경남 진. 참가번호 4번 임미정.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직 감사합니다. 정말 경남을 위해서, 경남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부모님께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물을 자꾸만 글썽글썽거려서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